자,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있습니다. T3에서의 속도가 마이너스 파이랍니다. 그 말은 미분하면 속도죠. T3에서의 속도는 미분에 3 집어넣으면 되고 그게 마이너스 파이다 이러고 있는 거죠. 그리고 T3에서의 가속도가 이것이다 라는 것은 두 번 미분한 거에다가 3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 제곱 나온다 라는 거죠. 이 두 개의 힌트를 이용을 해서 A와 B를 구해서 더해봐라 라는 겁니다. 자, 일단 미분부터 할게요. 미분하시면 코사인 2분의 파이 t, 속미분하시면 2분의 파이 붙여야죠. 플러스 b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2분의 파이 t 되겠고요. 속미분하신 거 곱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3 집어넣어 주시면 2분의 a 파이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b파이 사인 2분의 t에다 3 넣었으니까 3파이. 자, 코사인 2분의 3파이는 0 되겠네요. 사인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1을 곱해서 2분의 b파이가 f prime 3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얘가 마이너스 파이가 돼야 되니까 그러려면 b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 번 더 미분할게요. 이계도 함수 구해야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a 속미분해서 어차피 나올 것까지 계산을 하시면은 사인 2분의 파이 t 되겠고요. 속미분해서 나올 것까지 고려해서 미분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3을 또 넣어보죠. 그러면 3 넣으면 사인 2분의 3파이인데 그게 아까 마이너스 1인 거 확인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이렇게 되겠고요. 3 넣어주시면 코사인 2분의 3파이인데 0이었죠. 그래서 날아갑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근데 얘가 얼마라고? 2분의 파이 제곱이라고. 4 넘겨주시면 a가 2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는 2고 b는 마이너스 2니까 더해서 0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